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 Car Dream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토레스의 모든 매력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토레스는 강인한 SUV 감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완벽하게 결합했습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vertical 그릴과 날렵한 full LED 헤드라이트가 자리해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블랙 roof와 바디 하단의 블랙 cladding은 견고한 인상을 주고 광택감 있는 실버 skid plate가 오프로드 감성을 더합니다. 측면부는 입체적인 휀더 라인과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블랙과 실버 투톤의 고급스러운 휠이 에스유브이의 고급스러운 무드를 완성합니다. 휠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구조로 연비와 주행 안정성까지 고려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T자 형태의 독창적인 LED tail lamp가 강렬하게 빛나며 중앙의 토레스 레터링이 브랜드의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하단의 실버 rear 범퍼 가드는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전달하고 dual 머플러 디자인이 스포티한 매력을 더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최신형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눈에 들어옵니다. 터치 반응 속도와 인터페이스가 크게 향상되어 보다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고급 가죽 시트와 부드러운 소재 마감이 탑승자의 만족감을 높입니다. 넉넉한 이 열 공간과 적재 용량은 가족 여행이나 아웃도어 활동에 이상적입니다. Powertrain은 높은 연비와 강력한 주행 성능을 모두 갖춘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과 첨단 주행 보조 기능이 결합되어 도심 주행은 물론 험로에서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driving이 가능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안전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토레스는 디자인, 성능, 안전, 편의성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진화했습니다. 이 차와 함께라면 어떤 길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Auto Car Dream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